네, 캐리커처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몸이랑 몸 주변 뭐 이런 완성을 할 수 있는 뭐 주변부를 좀 꾸며주고 손이라든지 뭐 이런 걸 조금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손부터 좀 그려보면, 자, 대략적인 이 손바닥면에 요 부분을 꼭 뭐 사각형 내지 뭐 원으로 표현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그래서 손가락 마디 마디 나눠주시고 엄지손가락 마디 하나 나눠주시고 엄지의 요 부분 있죠, 요 부분 살짝. 자, 그래서 간격대로 편하게 간격 맞추셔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이 몸이나 손은 아무래도 좀 작게 들어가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사실적으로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. 조금 그림을 그리실 때 단순화해서 그려주시면 좋습니다. 뭐 몸이나 손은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손은 조금 접는 방법으로 그리시면 엄지손가락이 이제 이렇게 잡혀 있으니까 이 부분, 자, 이렇게 가고, 자, 여기 마디 마디 또 나눠주시면 손가락을 좀 쥐는 듯한 동작을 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주먹쥐. 그래서 조금 한 번 더 이제 응용을 하면 이렇게 V자 모양이라든지, 자, 이런 엄지손가락 최고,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조금 손 같은 경우는 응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원이라든지 또는 사각형으로 손바닥 면, 항상 이런 거는 형태를 먼저 이렇게 잡아주시는 겁니다. 형태, 손 그리기. 뒤집어. 자, 다음에 전체 이제 몸은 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얼굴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 목 두께를 똑같이 그리시면 안 돼요. 그리시면 안 되고, 목은 목부터 해서 목은 좀 짧게 짧게 들어가죠. 따로 작게 작게 들어갑니다. 작게. 자, 근데 이제 아무래도 덩치가 이렇게 좀 크거나 뚱뚱한 사람들, 덩치가 좀 뚱뚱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목까지 좀 살이 찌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목을 표현하실 필요는 없어요. 여기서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약간 조금 좀 뚱뚱한, 그러니까 몸도 우리가 무조건 작게 들어간다고 해서 되게 말라 보이진 않아요. 요렇게 표현해 주시면 조금 뚱뚱한 체형을 그릴 수 있고, 기본적인 체형에서는 살짝만 요 정도에서 목을 요 정도 만들어 주시고 옷 이 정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좀 여성스러움을 조금 표현하기 위해서는 목선을 조금 길게 빼주시면 좋아요. 목의 선을 조금 더 길게 그려주시면 여자 같은 느낌이 조금 더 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러면 그리는 대상이 뭐 여성이거나 뭐 이런 사람들 그릴 때 목선을 조금 길게, 체형에 따라서 이 목을 어떻게 표현해 주느냐에 따라 몸 체형도 작게 들어가지만 어느 정도 아, 이 사람이 어떤 체형이구나 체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요런 식으로 한 세 가지 정도. 다른 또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직접 사람을 좀 더 관찰하면서 표현해 주시면 좋고요. 우선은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 이 친구의 몸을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옷은 뭐 입고 있는 거 보면서 그리셔도 되고 좀 편하게 표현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좀 다르게 뭐 입고 있는 거랑 똑같이 그릴 필요 없으니까. 저는 조금 이 친구가 입고 있는 옷이랑 조금 비슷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후드를 쓰고 있는 후드 잠바 같은 옷을 입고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상반신까지만 오늘은 해볼게요. 지금 아까 전에 손 그렸던 거에서 손을 이쪽으로 빼주고, 자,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 사각형 정도 잡아서 그려주면 돼요. 이 정도 형태 잡아주시면 여기서 손가락을 빼주고, 손은 조금 작아져도 되고 좀 커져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손가락 자, 이 정도. 자, 그러면 조금 다른 설명을 드리자면, 요런 부분, 이제 비어있는 요런 부분에다가 이 사람의 이름, 예, 아니면 이쪽 편에 별이라든지 하트 해줘서 이 사람의 어떤 이름, 여기도 이름 같은 거 조금 넣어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가 있지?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상대방하고 좀 얘기를 해서 그 사람이 좀 좋아하는 것들을 여기다 조금 넣어줘요. 같이 이런 부분에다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좋아하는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, 아니면 이런 데다 꽃 같은 거, 주로 이제 좀 많이 그리는 꽃 같은 거 조금 그려주셔도 되고, 요 부분을 조금 꾸며주시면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말씀드린 요 부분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몸도 붓펜으로 일단은 좀 완성해 놓을게요. 몸은 크게 이렇게 막 붓펜 두께라든지 이런 거는 많이 신경 안 쓰고요. 최대한 아무래도 이렇게 손이 조금 떨리신다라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, 최대한 스케치 해놓은 거에서 조금은 틀려도 되는데 해놓은 거에서 그냥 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